관심도 그리고 알 권리 등을 고려해서 촬영 심입니다. 지금 촬영 중이신데 그 지금 촬영 중이신 촬영 기자분들께서는 신속한 예, 지금부터 서울중앙지방법원 제이십칠 형사 기자분들께서는 신속하게 법정 밖으로 퇴정해 주시기 예, 지금부터 신속하게 법정 밖으로 퇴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떤 선고 결과에 대해서는 어, 지극히 유감스럽습니다. 판사와 변호사로 서로 입장은 다르지만은 같은 법조인으로서 같은 증거 기록을 읽고서 내린 판단이 어떻게 이렇게 서로 극과 극으로 다를 수 있는지 의아스럽고요. 재판부가 변호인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는, 구체적인 이유는 판결문을 보아야 알겠습니다만은, 근데 현재까지 변호인으로서는 재판부의 판단을 전혀 수긍할 수가 없습니다. 상고 여부는 최종적으로는 대통령님과 의논해서 결정하겠지만은 변호인으로서는 당연히 상고를 권할 생각입니다. 상고를 해서 다시 고등법원의 판결을, 판단을 뒤집어 볼 그럴 생각입니다.